One two 가자. 삼 타. 오케이! 좋았어. 김치 내밀었다. 지금 내밀었다. Let's get it. 간다. 아 진짜 야! 아니 진짜 하나다! 하나다! 아, 이거는 유튜브 유입도 있으니까 어 약간 좀 고절, 고질적인 드립을 하면은 약간 좀 그게 그게 있어. 그 뭐야, 있던 사람만 있어. 유입, 유입을 내쫓는 겁니다 그거는. 저 똑같이 머리 하고 싶어요. 머리요? 죄송한데 저 원래 머리가 이래서. 사타. 아 왼어퍼 middle kick low kick 두 번. 아니 어떻게 다 흘리지? 근데 그게 뻔한가? 뻔해 뻔해. 아 뭐야 왜 기나가. 아 흑있을 거냐. Nice. 용서. 하단 쓱 하단. 좋았어. 너무 잘 어울린다고요? <laughs> 곱슬머리가? 가드. 어? 아 two one 대시해서 아, 아 뭐야 만다. 사타. 오케이 걸렸고. Low kick 따거킥. 잠깐만. 나락. 아, 아니야 나락 뭐 막을 뻔했네. 퉁 퉁 쓱쓱쓱 왼손 기상킥. 가자. 와 이걸 피해. 이게 왜 피해져? 가드 시킬라 했는데. Nice. 망했다. 나락 이 타. 아 미안해요. One two 가자. 삼 타. 오케이! 좋았어. 김치 내밀었다. 지금 내밀었다. Let's get it. 간다. 아 진짜 야! 아니 진짜 하나다! 하나다! 그렇지. 아 하나다 진짜 깜짝 놀랐네. 오케이. Twitch 김성민 느낌이라고요? <laughs> 네, 양파리님 맞아요. 양파리 맞습니다. 김성민. <laughs> 감사합니다. 김성민이 네. 어 망했다. 김성민. 뭐 근데 연예인 닮았다면 좋은 거니까. 오케이 미쳤다. 벽으로 가. 벽으로 가. 좋았어. 아 때려주고 하단 중단이야. 망했네. 지금이다. 아니야! 채택가 어제 갔어요. 이거 그만 써야겠다. 하단 하단. 좋았어. 이거 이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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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Rage drive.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지선다 이지선다 했던 거임. 자, 망게임이네. <laughs> 망게임입니다. 망게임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One two low kick. One two one 중단. 안 낚이시네. 죄송합니다. 헛! 지금이야. 이 타. 그렇지. 이게 왜 나가? 밟을까? 그래 밟자. 허잇! 아 이거 뻔했다. 인정. <coughs> 잘못했어요.
횡오른발. 야, 나이스. 이거를 안 맞아준다고? 너무 좋잖아. 좋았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의 힘이다. 안전하게 때리고 쓱 가자. 그렇지. 이렇게 때리면 못, 못 맞겠지. 좋았어. 오늘 공개 못한 패턴도 다 풉니다. 좋았어. 용성 one two one 사타. 와, 숙였네. 세상에. 스택입니다. 상대방님, 상대방 분 그 양파링님이에요. 지난번에 제 담당 일진의 자리를 꿰차, 꿰차, 꿰차주셨던 그분입니다. 취권 잡기 가자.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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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권 잡기. 짬발 확정. 아, 시, 확정인데 짬발이었는데. 나이스. 끝났다. 오케이! 쾅! 쾅! 좋았어. 상대를 말리게 해보자. 아침부터 스트레스라니. 아, 말미안이 hi. 자, 말미안이 hi. 오케이. One two one 사타. 와, 지금이야. 망했다. 아, 안 망했다. Two one 따세. 용성 가자. 한 번 더. 왼발. 오케이. 이것이 하단 회피력. 아, 망했다. 아, 이거 쓰지 말자. 오케이, 같이 맞고 로우 킥 쓱 하단 로우 킥 쓱 중단. 그렇지. 어쩔 수 없다. <laughs> 어쩔 수 없다. 좋았어. 그 맞으면은 갑자기 배 움켜쥐면서 저, 전체 몸에 찌릿찌릿 전기 전기 남는 거 있죠. 그거. 어, 그게 바로 마신권입니다. One two one 중단. 망했다. 계속 박데미지 걸어줄 건데. 뻥. 도망가서 다시 용성 가자. 용성 one two one 사타. 쓱 쓱 밟고. 아, 쓸 거 그냥. 아쉽다. 마신권 쓸 줄 몰랐네. 잠시만요. 음, 누워. 못 누웠다. 나 사자. 나락 조심. 아이, 막았잖아. 뭐야. <laughs> 자, 네. 어제 어제 칼 뗐다고 도망가던 배신자가 생각나네. 아, 저 근데 칼 다시 달았잖아요. 배신, 이게 배신자예요? 아, 벽 깰, 벽 깨야 되는데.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형님. 형님. 나이스. 아, one two. 잘못 때렸다. 아, 오케이. 잠시만요. 아, 아, 죽었나 이거? 야, 씨. 어, 지금이다. 아, 이게 아니었는데. 왼발이었는데. 왼발로 하면 가다 되는데 실수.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One two. 천천히, 천천히. 게임을 천천히. 오케이. 이타. 아, 짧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짧네. 나락. 넘어가고. 왼손. 웃고. 아, 이 누우라니까, 누우라니까. 아, command 빅살이. 자, 망했다. 아, 너무 힘들다. 자, 카자 왜 이렇게 만들었어요? 하나 진짜. 그렇지. 이 교시가 왔지만 한 육 교시까지 수업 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이건 이겨야 된다. 좋았어. 횡오른발. 아, 안 맞네. 하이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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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킥. 아, 망했다. 전국 테카협회 당신을 응원합니다. 횡오른발. 어! 못 막았어. 와.
미치겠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겨볼게요. 이겨볼게요. 가자! 저게 왜 다. 저 끌거리 왜 다 저거. 아, 뻥발. 귀여운 것만 쓰시네? 자. 아, 오지마. 제발 잠자코 내 이지선에 걸려줘. 제발 부탁입니다. 야! 내 이지선에 걸려라. 이미 난, 이미 나는 걸려있다. 제발. 그렇지. 이미 너는 걸려있다. 아, 아마테라스! 환술에 걸려있다. 너는 이미. 너무 이미 내 환술에 걸, 내가 걸린 것 같은데? 자, 망했다. 잠시만요. 나! 하단 됐어. 로킥. 지금이다. 아니네. 오케이, 왼발. 나 나락 시작됐나? 그렇지. 좋았다. 축간 잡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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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으로발. 제발! 젠장. 고생하셨습니다. 아, 드라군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